체류자 신분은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레이더로 탐사할 계획입니다.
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022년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뒤 노동자 5명이 숨진 세아베스틸 군산공장. 최근 노동자 5명이 큰 화상을 입은 전주 리사이클링타운 폭발 사고에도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됩니다. 생방송 심층 토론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과 확대에도 불구하고 일터에서 사고가 잇따르는 원인, 법의 취지를 살리는 방안을 노사 양측과 함께 살펴봅니다.
대피하세요. 대피 시에는 산에서 멀리 떨어진 논밭이나 학교, 공터 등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산불, 철저한 대비만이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KBS는 재난방송 주간방송사입니다.
세월이 미친. 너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와,
다신 주인 없는 집에 함부로 들어갈 일 없을 거예요.
아니, 꼭 그러실 필요까지야.
다는 아니지만 그 심정 조금은 이해해요.
어젠 죄송합니다. 혹시 제가 무슨 실수라도.
실수하신 거 전혀 없어요.
나는 소피입니다. 인어공주 나다 덴마크에서 왔어요.
You were born, born for me, and for me you will be do or die.
나는 한국 임신했다.
You wanna make me hold you when you smile.
편안한 1등석, 선 넘은 1인석, 자기관리 끝판왕, 기구 욕심 대마왕.
지금 필요한 건 나부터 돌아보는 반전 매너.
나부터 더 매너 있게, 서로에게 더 매력 있게.
이런 게 바로 반전 매너.